시작.
좋아. 두 번째 듀얼 시작! 아, 왜 또 졌냐. <laughs> 가위바위보는 역시 불공평해.
이번 내가 성공이야. 가위바위보가 불공평하다니. 넌 가위바위보를 모욕했어. 부들.
되게 불공평하다 생각하는데 왜 가위바위보 하면 맨날 지는 사람들 있잖아.
한자, 뭐라고?
응?
가위바위보 맨날 지는 사람?
응.
자, 잠시만. 효과가, 효과 좀. 음, 뭐가 가장 좋을까? 나라! 레몬 매지선 걸.
아, 뭐야, 매지션 걸 덱이야?
그렇다.
음. 아, 매지션 걸 효과 진짜 짜증나던데. 어떡하냐. 카드를 두 장 세트하고 패에서 염왕의 고도를 발동.
아, 염왕의 고도를 발동했구만. 나라, 네이션즈, 프로텍터?
프로텍션이겠지.
프로텍터 맞지?
<laughs> 응?
모르겠어. 잠시만. 근데 뭐 저거 뭐라 읽어야 돼?
프로텍션일걸? 묘지에서 막 몬스터 소환하는 것 같은데 필이? 난 염왕의 고도의 효과를 발동.
매직, 그러면 뭐야?
뭐 패를 한 장 파괴하고 염왕 카드를 한 장 패에 더하는 게 가능해.
효과를 뭘,
뭘 또 해야 되냐 근데? 음, 좋아. 나는
음.
염왕신수 가르도니스를 패에 더하겠어. 턴엔드야.
그리고 여왕수, 어, 엔드야?
응.
여왕수 바롱의 효과는?
다음 스탠바이 phase 시에 발동할 수 있지. 역시 느려.
스탠바이 페이지에
스탠바이 phase, 스탠바이, 그것만 꼭 이럴 때 발동되게 해놔가지고.
패 넣는 거지? 패 넣,
이것 때문에 너무 느려. 이것만 안 했으면 정말 좋은데.
그러게 말이야.
진짜 좋은데. 내가 페이 넣는 건
아쿠샤.
여방수 야쿠사,
아쿠샤가 아니라 야쿠사야?
야쿠샤, 야쿠샤.
야쿠샤.
이름 봐라.
자, 초코 매지션 걸. 초코 매지션 걸을 소환.
그럼 난 거기에 체인에서 격리장을 발동.
하이,
몬스터가 일반 소환, 반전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시.
라이턴 들어!
뭔가 좀 불안하긴 했다.
<laughs> 선역카드 두 개잖아.
아하, 염한데인데 당연히 그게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어, 깜빡한 거야?
어,
어떡하지? 카드의 정보를 찾아본 게 사라졌어.
그러면 너의 패배군.
왜?
카드를 알지 못해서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아니. 아, 뭐였지? 진짜? 지금이라도 찾아보면 안 늦지 않을까?
마치 라의 익신용과 같은 그런 거지. 카드를 읽을 수가 없어. 고대 신관의 문자를 읽어라.
무슨 라테틱스였나? 뭐였지?
아?
라테틱스였나?
아, 아마도?
괜찮아. 지금이라도 찾아보면 되니까.
느리다.
아니, 느리지 않아.
뛰어. 풋, 아직 나를 따라오려면 10년은 이르군.
응? 몇 살, 뭐라는 거야? 허허, 그러니까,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동감이야. 그렇지! 맞아, 이거였어. 우리 검색해놨는데 왜 안 보였을까? 나는 패에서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하겠어. 진룡왕, 아그니마지드, 베니셔, V.
효과를 발동. 증식해지.
그래봤자 효과를 소환 안 하겠지만.
나 한 장 들어오네. 2900 데미지라. 뼈 아픈데?
화염속성 몬스터를 포함한 카드를 두 장 파괴하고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베니시의 몬스터 효과, 이 카드가
응.
어딨지? 이 카드가 화염속성 몬스터 두 장을 파괴하고 소환했을 경우 상대의 필드 묘지에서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제외할 수 있어.
필드 묘지에서?
내가 고르는 건 초코메이션 걸.
안 돼, 나의 매지션 거리.
그 묘지로 간 야쿠샤였나? 야쿠샤의 효과를 발동. 카드를 한 장 고르고 파괴하는데 잘못 선택했걸. 출세했어. 그럼 난 패에 있는 염왕의 고도를 파괴!
아하.
들 수 없지.
파괴되었을 때.
배틀이다! 진용왕 아그니마지드 베니셔로 공격!
야, 이거 효과로,
효과 왜 안 써? 쓰는 거 아니야? 뭐? 묘지에서 특수 소환하는 거 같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턴을 엔드하겠어.
그, 뭐야, 안 살아나?
뭐?
가르도닉스.
응? 다음 스탠바이 phase잖아.
지금?
어.
느리네, 역시.
느려.
만약에 이미 몬스터를 선하기 전이잖아.
가르도닉스의 효과를 발동! 그래서 안 좋은 거지.
니거 파괴시키나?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하지. 파괴되지.
아, 얘 파괴됐을 때 효과가 없나?
파괴돼서 효과 있는데 지금 이 덱에서 쓸 수가 없어.
치킨 게임을 소환.
치킨 게임을 소환하다니 대단한 자식이다.
치킨 게임을 소환했다. 이걸로 승리한다. 음. 자, 베리 매지션 걸. 너는 로리를 때릴 수 있을까?
응?
베리 매지션 걸의 효과를 발동.
거기 체인에서 신의 통고를 발동. 효과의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하지.
이 자식 뭐 하는 짓이야.
어? 때리지 말라며. 그래서 안 때렸잖아.
선엔드다.
My turn draw! 카드가 둘 다 이게 뜨다니. 붙으면 안 되는데. 염왕의 고도의 효과를 발동.
필드에
잘못 발동했어 또. 아, 이런. 왜 이러냐. 어쩔 수 없지.
마음이 급해서 그래.
많이 급해서 그래. 염왕수 바롱을 패해놓고 염왕수 바롱의 효과를 발동. 자신 필드의 안면 표시로 존재하는 여망이라는 무슨 몬스터가 카드 효과에 파괴되었을 경우에 이 카드를 패 소환이 가능해. 배틀이다! 염왕수 바롱으로
배틀? 네가 배틀을 선언했겠다.
공격!
하지만 데미지를 입지 않는다.
어째서?
왜냐면 치킨 게임의 효과로 치킨 게임에 이 카드가 발동돼 있는 한 체력이 낮은 플레이어는 데미지를 입지 않지.
아, 진짜 그런 효과가 있었어?
어, 나도 몰랐어.
아, 그래?
나도 최근에 알았어.
몰랐네. 신게임의 효과를 발동. 내 패를 청깎고
에잉?
카드를 한 장 들어오야지.
난 당연히 파괴할 줄 알았는데?
턴을 엔드다. 이 배틀까지 끝난 시점에서 파괴할 이유가 딱히 없잖아.
당신을 가르쳤어.
나와라 영왕신수 가르도닉스. 그리고 염왕신수 가르도닉스의 효과 발동. 필드의 적 카드를 전부 파괴하지. 몇 번이나 파괴되는 거야?
치킨 게임의 효과를 발동. 그냥 들어간다. 좋지 않아. 자, 나와라 애플 매지션 걸. 그리고 마법 쪽의 마을을 발동한다. 이 카드가 필드에 있는 한 그리고 이 카드, 그러니까 자신 필드에 마법사족이 있는 한 상대는 마법 카드를 쓰지 못하고 내 턴, 그러니까 내 거에 그게, 그러니까 마법사족이 없는 한 나는 마법 카드를 쓰지 못해.
그럼 너 마법카드 지금 못 쓰는 거 아니야?
너는 마법 카드 지금 못 써.
나는?
어. 지금 내 필드에 마법 쪽 몬스터가 있잖아.
어,
마법사족.
그거, 그 함정 카드 효과야?
아니? 이거 마법 쪽의 마을.
그럼. 아, 필드 카드 언제 바꿨대? 몰랐네. 나는 여망수 바로, 바롱이야, 바롱이야.
아니구나.
어쨌든, 바롱의 효과로 여망수 야쿠사를 패에 넣겠어.
바롱, 바롱, 바롱.
마법카드 효과를 못 쓴다고? 그렇네. 뭐, 필드 마법 카드는 쓸 수 있는데?
아, 마법 카드를 발동할 수 없다잖아.
아, 이미 발동돼 있는 걸 쓸 수 있다고 효과는?
어.
그럼 뭐, 다른 게 없잖아.
대신 필드 마법을 바꿀 수 없지.
필드 마법을 바꿔, 아. 그럼 네 몬스터 파괴시키고 바꾸면 되는 거잖아.
음.
일단 염왕의 고대 효과를 발동. 패를 한 장 버리고, 페라 필드에 카드를 한 장 파괴하고, 뭐 파괴해야 되냐?
너 왜 5500까지 깎였지?
여왕수 바람을 패로 가져오겠어. 신의 통고랑 치킨레이스 효과로.
아하. <laughs> 그리고 내가 깎은 건 없네.
어. 그리고 난 여왕수 야쿠사의 효과로 패의 발음을 파괴하겠어. 배틀이다!
배틀?
염왕신수로 공격!
배틀 했을 때 효과를 발동한다.
드디어 효과 발동되는 거야?
어? 아니, 왜, 어째서?
모르지. 뭐야.
하게 됐을 때 매지션걸 카드, 자신이 왜 매지션걸 카드를 3장까지 가져올 수 있는데, 뭐지? 어째서지? 패에서 레벨 5 이하의 마법사족 몬스터야. 젠장.
아, 드디어 마법카드를 쓸 수가 있어. 근데 다음 턴에 네가 또 몬스터 소환하겠지? 그렇게 된다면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겠군. 좋아, 턴 엔드다.
음.
그 다음 턴 standby phase 시에 바롱의 효과를 발동. 염왕이라고 이름이 붙은 카드 한 장 패에 넣겠어. 야쿠사를 패에 넣지. 내 덱은 염왕 유벨인데 왜 유벨이 안 보이냐?
나와라. 베리 매지션 걸. 효과를 발동.
그래. 효과가 뭐냐?
덱에서 매지션 걸 카드 한 장을 패로 가져온다. 내 패는 지금 되게 이쁘장하구만.
잘 안 보이니까 나한테.
이쁘장, 내 패는 이쁘장한데 되게 쓸데가 없어.
아, 다시 나와라.
눈요기, 눈요기.
패에서 진용황 아그니 마지드 베니셔의 효과를 발동. 그리고 이 카드의 효과로 화염족 몬스터를 화염속성 몬스터 두 장을 파괴하고 특수소환했기 때문에 상대 필드와 묘지의 몬스터 카드 한 장을 제외시킬 수 있지.
음,
내가 제외시키는 건 베리메이션 걸.
어?
그 묘지로 간 야쿠샤의 효과를 발동.
뭐야? 뭐야? 한 턴에 한 번 이 카드가 상대 효과의 대상이 되었을 때 또는 상대 공격, 뭐야, 이거 효과가 발동이 안 돼.
그래? 왜? 일단 나는 패의 신을 먹는 묘를 파괴하겠어. 효과를 또 잘못 썼기 때문이지. 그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 나와라! 염왕신수!
뭐야, 대상이 되었을 때, 뭐지? 이 카드를 소비 표시로 돌리고, 막 그것처럼 그러다던데. 뭐냐, 이렇게, 푸른 눈의 세토의 신부처럼.
뭐처럼? 그래?
어,
모르겠다. 나는 랭크 8 레벨 8 두 마리로 오버레이드 네트워크를 구축! 나와라! 넘버즈 38!
뭐야? 효과가 발동이 안 됐어.
희망괴룡 타이타닉 갤럭시 맞나?
어, 어, 맞아.
유배를 한 번도 안 쓰다니. 이런. 가라! 타이타닉 갤럭시 직접 공격!
3000 데미지 입었다.
마지막이다! 가라! 진용왕! 아, 이름 봐. 아그니마지드 베니셔로 직접 공격!
흑, 흑.
실은 베니셔의 V는 빅토리의 V다.
음,
녹화 끝.
가끔. 뭐야,